검토 안에. 네. 자, 원희룡 국토교통부 장관은 삼 일 서울 강남을 중심으로 반등 조짐을 보이는 시장에 대해 하향 안정세가 좀 더 지속될 필요가 있다고 밝혔다고 합니다. 원 장관은 이날 제, 정부 세종청사에서 기자들과 만나 얼마까지 떨어져야 한다고 언급하기 어렵지만 대세 상승으로 가는 것은 시기상조이고 바람직하지도 않다며 이같이 말했다. 자, 여러분, 이 문구 안에 정말 중의적인 표현이 많지 않습니까? 얼마까지 떨어져야 한다고 언급하기 어렵다. 모른다. 집값 전망은 모른다. 근데 대세 상승으로 가는 것은 시기상조이고 바람직하지 않다. 바람직하다. 바람직하다. 옳다 그르다. 이거 아니겠습니까? 즉 상승으로 가는 것을 도덕적인 잣대로 내민다. 도덕적인 잣대로 들이댄다라는 건요, 이건 좀 잘못된 시각이에요. 문구 자체 표현이 잘못된 겁니다. 얼마까지 떨어져야 한다고 언급하기는 어렵지만 대세 상승으로 가는 것은 시기상조이다. 요렇게까지 끝냈어야죠. 끝냈어야죠. 바람직하지 않다? 네. 집값 상승이 바람직하지 않은 일이에요. 집값 상승은요, 경제 사이클에 그냥 그렇게 해서 움직이는 거예요. 네. 여러분들이 조작한 데에서 움직이는 게 아니고요. 자, 투기꾼들, 그, 그들이 이야기하는 투기꾼들이, 네, 와가지고, 네, 집, 그 한 지역에 있는 아파트 열 채, 스무 채, 서른 채 싹 쓸어 간다 하더라도 대세 상승으로 가는 게 아닙니다. 네. 자, 상승은요, 결국은 과, 과거예요. 결과물이라고요. 오른 다음에 나온 결과물이 바로 상승 아니겠습니까? 부동산이, 네, 이런 경제 사이클대로, 경제 사이클대로 움직이기 때문에 우리가 바로 이 자유시장 경제라고 표현을 하는 겁니다. 자, 자유롭게 움직입니다. 수요와 공급의 원리에 따라서 움직인다고요. 누가 조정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요. 이걸 가지고 좌파냐 우파냐 이걸 따지는 것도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자, 좌파냐 우파냐 이걸 따지는 게 바람직하지 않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이게 바로 도덕적인, 도덕적인 잣대입니다. 좌냐 우냐. 네. 자, 뭐다? 즉 집값 상승이요, 바람직하지 않다라고 표현하기에는 이건 너무 너무 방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뭔가 어, 이념 그런 게 표현된 거죠. 네. 그러면 안 돼요. 네. 그냥 대세 상승으로 가는 것은 어, 아직 시기상조라 봅니다. 딱 요 정도만 이야기를 했으면 참 좋았을 텐데. 네. 그리고 바람직하지 않다는 내년 총선을 앞두고 있는데 이 표현이 참 어, 저한테 거부감 느껴집니다. 이분께서 총선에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하지만 총선 나오겠죠? 네. 결국 국토, 국토교통부 장관을 하면서 어, 이런 쌓은 커리어를 통해서 어, 총선을 통해서 차기 대권까지 노릴 수 있다. 그게 아니겠습니까? 지금까지 경상도, 전라도에서 대통령이 출, 출마했죠. 뭐 충청도 출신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서울이긴 하지만 고향이 충청, 충청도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출마를 했는데 대통령 당선도 되었었는데, 네, 일본에서, 일본에서 태어나신 그분도 네, 당선이 되었습니다. 근데 아직까지 제주도 출신의 대통령은 없죠. 네.
자, 있나요? 이승만 대통령은 어디 출신이에요? 황해도 평산이네요. 네. 그러니까 어, 제주도 출신의 대통령은 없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원장관께서 또 이렇게 이야기하셨습니다. 지난 오 년간 부동산이 너무 올랐다. 부동산 규제를 정상화하고 금융 규제까지 풀어 부동산 경착륙은 피할 수 있었다라고 했다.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 디에스알 규제 완화에 대해서도 원장관은 금융을 하나의 기회나 혜택으로 보면 공정 내지 기회균등의 문제가 생길 수 있다며 무분별하게 규제를 푸는 건 검토하고 있지 않다고 잘라 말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저는 이걸 좀 약간 비판하고 싶은데요. 왜 대출 받는데 공정하고 기회균등을 이야기하죠? 네. 뭐 과정은 뭐 공정할 것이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대실패했잖아요. 네. 그런 거는 마찬가지 아닙니까? 네. 평가는 뭐 공정하다고요? 네. 그렇게 하다가 다 박살난 거 모르세요? 자, 대출은요. 돈 많으면 대출 당연히 많은 거예요. 소득 수준 높으면 대출이 더 많은 거라고요. 네. 이게 어떻게 공정과 기회균등으로 봅니까? 이런 잣대로 보는 거 저 옳지 않다고 봐요. 네. 지금 뭐다? 지금 이렇게 이야기하는 게 과연 시장을 객관적으로 바라보고 시장 경제를 네, 똑바로 전달하고자 하는 게 있나요? 이건 제가 정말 어, 좀 반성을 해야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역전세 문제와 관련해 임대인에게 자기 책임을 더 부과하는 방향으로 제도 개편? 네? 아니, 집주인이 뭐 호, 호구예요? 집주인이 봉입니까? 자기 책임을 왜 더 부과해요? 네. 집주인은, 집주인은 음? 세입자에게 집을 빌려준 죄밖에 없잖아요. 물론 여기서 깡통 전세 만들어가지고 신축 빌라 업자들 있죠. 그런 업자들의 문제죠. 네. 열 채, 백 채, 이백 채 그렇게 해먹은 사람들 문제 아닙니까? 왜 선량한 임대인 집주인들이 다 잘못한 것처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까? 자기 책임 저, 더 부과요? 그렇게 부과 한번 해보세요. 어떻게 되나? 아마 이렇게 부과하잖아요. 시장 경제에서는요, 세입자에게 리스크는 전가됩니다. 집값 올라가는 거, 아, 전세가 올라가는 거, 뭐 예를 들어서 부가적인 비용이 있죠. 뭐 전세, 아, 보증보험 가입이든 뭐 집주인에게 뭔가 투자를 해라. 어. 안전장치를 마련해라. 그걸 집주인한테만 이렇게 책임 전가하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월세 가격, 전세 가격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자, 계약갱신 청구권 보세요. 이천이십 년 팔월 달에 계약갱신 청구권이 세-, 도래한 이래, 네, 법안이 통과되었잖아요. 어떻게 됐습니까? 전세가 대폭등했죠. 네, 정말 시장 경제를 무시하고 내린 처사예요. 그렇게 된다니까요. 네. 왜? 이 세상은요, 네, 집을 가진 사람이 힘이 셉니까? 집을 가지지 않은 사람이 힘셉니까? 당연히 집을 가지지 않은 사람이 힘세요. 네. 그러면 집주인에게 무조건적으로 유리한 방향대로 흘러갈 수밖에 없다라는 게 여러분 제 생각이 아니고, 네, 당연한 세상의 이치입니다. 자, 그래서 디에스알 완화 검토 안에 뭐 이렇게 이야기가 나와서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이야기는요. 네. 자, 우리는 디에스알하고 상관없는 투자를 하면 되는 겁니다. 네. 마디빌라님 반갑습니다. 산타야나님 반갑습니다. 라피타님 반갑고요. 윤호님 반갑습니다. 파코님 반갑습니다. 억세님 반갑습니다. 김나은님 반갑습니다. 자, 디에스알하고 상관없는 투자가 뭐죠?
디에스알하고 전혀 상관없는 투자. 여러분, 뭐가 있습니까? 생각 한번 해보실래요? 뭘까요? 디에스알과 전혀 상관없는 투자. 뭡니까, 여러분? 어, 대답이 없으시네요. 자, 디에스알과 상관없는 투자는요, 바로 그쵸, 선생님 잘 이야기, 이야기하셨습니다. 네, 갭투자입니다. 갭투자. 네. 자, 아, 말씀드리기 전에, 아, 지금 대구 투자 강의 신청, 제가 대구 투자가 칠월, 아, 죄송합니다. 대구에서 오프라인 강의가 열리는데요. 칠월 이십이일입니다. 지금 한 분께서 부득이하게 취소를 하셨어요. 네. 취소하셨는데, 여기서 혹시나, 어, 늦었지만, 어, 들어오실 분이 계시다면 위 상위 댓글, 고정 댓글에 그 링크를 클릭하시면 거기에 신청합니다 라고 적으시면요, 제가 안내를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김인아님 반갑습니다. 라피다님 반갑습니다. 자, 김인아님, 잔금은 잘 맞추셨나요? 네. 그, 아, 전세 세입자 잘 맞추셨죠? 네. 이제 기다리면 됩니까? 혹시 마음 편하세요? 자, 레인이 반갑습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자, 뉴스 하나 더 하고 갈게요. 에코델타시티 내 첫 지식산업센터입니다. 자, 천이백십 실 인근의 열아홉 개 산업단지 들어서, 네, 이렇게 해서 에코델타시티가, 어, 들어, 에코델타시티에 지식산업센터가, 네, 생긴다라는 겁니다. 이거 바로 끌게요. 자, 여러분, 지산에 대한 투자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천이십일 년도에 한창 유행했던 투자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생활형 숙박시설이고요. 그 중에 하나가 지식산업센터입니다. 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에 한창 유행했던 거 모아주택. 네. 뭡니까? 여러분, 테마성 투자는요, 다 망합니다. 지산 투자 왜 해요? 네. 월세 받기 위해서요? 아니, 월세 받으려면 그냥 빌라 사세요. 네. 빌라 수십 채, 수백 채 사가지고 그냥 월세로 받으세요. 그게 더 안전하지 않을까요? 네. 자, 아파트 공장, 과거 아파트형 공장이라고 불렸던, 네, 지식산업센터는요, 여러분 투자 가치가요 없습니다. 물론 올라갈 수 있겠죠. 하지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요, 그것도 자기 사업을 할 거면 매수하는 거 괜찮, 괜찮다 라는 거예요. 자기 산업 할 거면요. 자기 사업 할 거면. 근데 자기 사업하지 않고 단순히 임대 사업한다? 지산에 미쳤다고 이, 삼억 넣습니까? 네. 그거 잘못된 거 아니에요? 대출 삼억에 자기 자본 이억, 네. 오억짜리 열 몇 평짜리 잡는데 여러분 잘못된 거 아니냐고요. 네. 차라리 자기 자본 이억 가지고 지방에 갭 이천짜리 여러 개 사세요. 그게 훨씬 더 낫지 않을까요? 훨씬 더요. 그래서 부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거예요. 우리가 투자를 할 때는, 네, 무조건적으로 안전한 거 투자를 해야 되고요. 무조건적으로 안전한 건 뭐다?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투자하면서, 어, 많은 것을 느낄 거예요. 아, 그냥 아파트만 하면 되는데 왜 내가 엉뚱한 것들에 투자를 해서 망했을까? 네. 망했다는 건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그 목돈이 단, 단기간이 아니에요. 네. 장기간 동안 묶여있다는 게 바로 망했다는 겁니다. 네. 그만큼 인생에서 부동산 사이클이 여러분 한 십 년 정도 올라가요. 네, 올라가는데 그 사이클 다 먹어야 되는데 다 먹지 못하고 여러분 깔, 깔짝깔짝 하다가 다 물려가지고 막판에 상승 정점 때 잡아보세요. 어떻게 되나? 큰일 나죠. 네. 큰일 납니다. 자, 현재 자, 에드가님께서 인천, 대구, 세종 뭐예요? 네, 바닥 지났어요 이미. 네, 바닥이 왜 지나요, 에드가님? 네, 에드가님 아직까지 바닥이에요. 네, 바닥. 뭐가 바닥이 지납니까? 네. 자, 바닥은요, 다 지는 거예요. 네, 바닥은 결과론입니다. 네, 바닥 지났어요 이미? 그건 모르죠. 나중에 보았을 때 이게 바닥이었다라는 걸, 어, 알 수가 있는 겁니다.